해가 뜨면 찾아올까, 바람 불면 떠날 사람인데 행여 한번 돌아보면 그대 역시 외면하고 있네. 바람아 멈추어 다오. 세월 가면 잊혀질까, 그렇지만 다시 생각날걸. 붙잡아도 소용없어. 그대는 왜 멀어져만 가나. 바람아 멈추어 다오. 난 몰라. 바람아 멈추어 다오. 바람아 멈추어 다오. 이젠 모두 지난 일이야. 그리우면 나를 어떡하나. 부질없는 내 마음에 바보같이 눈물만 흐르네. 바람아 멈추어 다오. 좋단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분위기 좋다. 어이. 난 몰라. 바람아 멈추어 다오. 바람아 멈추어 다오. 이젠 모두 지난 일이야. 그리우면 나를 어떡하나. 부질없는 내 마음에 바보같이 눈물만 흐르네. 바람아 멈추어 다오. 바람아 멈추어 다오. 차렷 경례. 네. 아, 참, 처음에는 좀 조용한 노래.
해봤는데 근데 괜찮았어요? 네네. 자, 그래도 앞에 계신 우리 누님들이 박수도 막 쳐주고 그래가지고 되게 좀 입맛에 맞으셨나봐요. 네. 자, 굉장히 음악 수준이 높으시네요. 자, 그러면은 이런 비슷한 노래로 한 곡 더 올려드립니다. 어떤 노래로 가냐면은 해운대 연가라고 있어요. 해운대 연가. 네. 참 제가 해운대는 살면서 한 번 가봤는데 참 좋더라고요. 혹시 여기 해운대 가보신 분 계세요? 아유, 많이 가보셨네. 우리 누님 못 가보셨어요? 해운대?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 노래도 처음 들어요? 해운대라는 데가 있는지 몰랐죠? 대학교 이름 아니에요? 누가 대학교 이름이라 그랬어? 그 해변 바닷가에 바닷가. <laughs> 대학교로 알고 계신 분이 계시는데, 네, 바닷가입니다. 자, 그러면은 해운대 연가 한 번 더 올려드립니다. 차렷 경례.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너, 너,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저기 분은 엿을 그냥 놓고 가려고 그러네. 그냥 놓고 가셔도 돼요, 엿을. 푸른 물결 춤을 추고 물새 날아드는 해운대의 밤은 또 그렇게 지나가는데 솔밭길을 걷던 우리들의 사랑 얘기가 파도에 밀려 사라지네. 하얀 모래밭에 사랑해라 글씨를 쓰며 영원히 날 사랑한다 맹세하던 그대, 너, 너, 널 사랑해. 떨리는 내 입술에 키스해주던 너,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보고 싶은 사람 추억 속에 그대 해운대의 사랑이여. 차렷 경례. 네. 아유, 이 노래가 이렇게 높았는지 모르, 몰랐네. 네. 목구멍이 다 나가는 줄 알았어. 네. 자, 근데 진짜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 우리 품바들 보고 진짜 너희들은 좋겠다. 맨날 노래 부르고 복장 고치고 그래가지고 스트레스 받을 일이 전혀 없을 것 같다 그러시는데, 사실 저희도 매일같이 노래 부른다고 생각을 해봐요. 얼마나 스트레스 받겠어요. 네. 자, 그래서 지금 한 달 동안 지금 마이크 잡고 노래하다 보니까 지금 목 상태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저기 병원에 갔더니 병원에 갔다 왔어요. 의사 선생님이 제 목을 딱 보시더니 전립선이 많이 부었다 그러더라고요. 네. 아, 왜 그러세요? 사, 사람이 아프다는데 왜 웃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전립선이 아니고 편도선, 편도선. 네, 전립선은 쌩쌩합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네. 자, <laughs> 자. 말이 한, 날씨가 더워서 그런가 말이 막 헛나오고 막 그래요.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음. 자, 근데 우리 두 분이서 부부세요? 아니에요? 이 둘이 이렇게 붙어 있길래 보통 이제 애인 같은 경우는 같이 이제 나란히 앉아 있는데 보통 이 부부들이 이렇게 한, 가, 가운데 통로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띄어서 이렇게 앉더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니에요? 아, 아시는 분인가 봐.
우리 일행인데 혼자 와서 마누라 떼놓고.
<laughs> 아, 일행이에요? 네. 이런데 마누라 데리고 오는 거 아니에요. 이런데 오실 때는 애인하고 같이 오거나 그래야지.
우리 인감 데리고 왔는데.
음, 삼촌이 그래도 네, 뭔가 아시는 분이네. 음, 마누라 안 데리고 온 거 보니까. 이런데 오셔서 꼬시려고 오신 거죠? 네. 이따가 저한테 말씀하시면은 제가 마음에 드는 사람 있으면은 저한테 말씀하세요. 그럼 제가 부킹 시켜드릴게요. 네. 아니에요? 괜찮아요? 음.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백마강이라는 노래 한번 가볼게요. 네, 찍어주셔야 돼요. 자, 제가 부여에 와가지고 네, 백마강이라는 노래를 배웠어요.
안 하면 안 되지.
그 전에는 제가 그 노래를 몰랐거든요.
안 되지.
근데 배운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잘은 못 부르는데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열심히. 네, 자, 근데 여기 누님은 어디에 회사에서 오셨나봐요. 글씨가 다 써져 있는 거 보니까. 네, 어디 회사 다니시나봐요. 네, 오늘은 일요일인데 회사 갔다 오셨어요?
네.
그래요?
네.
그 사장님 노동청에 대해 신고해야겠다 내가.
그래.
네, 주말에도 막 일 시킨다고.
신고가 안 돼.
<laughs>
정말 싫어.
네, 농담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백마강 노래 올려드립니다. 차렷 경례. 멜로디 올려주세요. 백마강에 아유 감사합니다. 네, 두 장씩이나 주시고. 고요한 달밤아 고단사의 종소리가 들리오며 구곡간장 찢어지는 백제 꿈이 그립구나. 아, 달빛 어린 나밤에 그늘 속에서 불러보자 삼천궁녀를. 이 정도면 잘하는 거지 뭐. 그래도. 네. 우리 누님들 박수라도 한번 쳐줘요. 박수. 이 절 갑니다.
생각에 고요한 달밤아 창가옷에 맺은 이별을 목매어 울며 계백장군 삼천님은 님 사랑도 끊었구나. 아, 오천결사 피를 흘린 황산벌에서 불러보자 삼천궁녀를. 차렷 경례. 자, 아유, 역시 부여에 와서는 백마강이라는 노래를 또 불러야지 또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비슷한 노래로 목포의 눈물 디스코로 하나 주시고, 목포의 눈물 디스코로 주시고, 여자의 일생 디스코로 주세요. 네. 자, 그래서 이번에 분위기를 좀 바꿔가지고 신나게 디스코로 목포의 눈물, 여자의 일생 이거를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왜냐면은 저 뒤에 우리 어머니가 딱 보니까 여자의 일생이라는 노래 한번 부르고 싶어가지고, 네, 지금 여자의 일생이라는 노래 한번 불러볼게요. 네, 자, 우리, 우리 어머니를 위한 노래 목포의 눈물, 여자의, 여자의 일생 올려드립니다. 차렷! 아니, 엄마가 차렷하라는 게 아니고 제가 차렷을 한다고요. 음. 차렷! 배꼽 박수 그려 경례. 남자키, 남자키 남자. 사공의 가물거리며 삼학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낚시 아롱 젖은 꽃 잡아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에서도. 얼씨구! 어서 오세요. 삼백 년 안 푸른 노저 밑에 임자같이 완여하다 애달픈 청초 유달산 바람 두고 영산강을 안으니 님 그려오는 마음 목포의 사나. 여자의 일생 바로 갑니다. 좀만 더 봐주세요. 저 뒤에 오신 분들도 박수! 참을 수가 없도록. 감사합니다. 이 가슴이 아파도 여자이기 때문에 말 한마디 못하고. 얼씨구! 헤아릴 수 없는 손 혼자 지닌 채 고달픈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얼쑤! 견딜 수가 없도록 외로워도 슬퍼도 여자이기 때문에 참아야만 한다고 내 스스로 내 마음을 달래어가네.
비탈진 인생길을 허덕이면서 아 참아야 한다기에 눈물로 보냅니다 여자의 일생. 얼쑤! 차렷 경례. 예, 예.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하는 자네는 좋은 친구야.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일 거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신난다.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얼씨구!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웃으며 살아가보자. 다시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하나 둘 셋 넷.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하나 둘 셋 넷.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여러분.